자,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 이어 오늘도 저희가 흔히 혼동할 수 있는 북미권 영어와 영국권 영어의 차이를 좀 알아볼 텐데요. 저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음식 관련해서 차이점을 좀 짚어드렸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교통수단 그리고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부분들에 대한 차이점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하철 혹은 전철 영어로 뭐라고 배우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subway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캐나다나 미국, 북미권에서는 subway라고 말씀하시는 게 맞아요. 자, 하지만 영국은 좀 다릅니다. 영국에서는 underground 혹은 tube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런던 지역에서는 underground보다는 tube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단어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자체가 영어에서 비롯된 단어죠. 자, 엘리베이터는 북미에서는 당연하게 엘리베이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영국에서는 엘리베이터라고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뭐라고 표현할까요? 바로 lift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유소예요. 자, 주유소를 배우셨을 때 아마 교과서에서는 gas station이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북미권 영어입니다. 자, 북미권에서는 gas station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맞지만 영국에서는 또 달라요. 영국에서는 gas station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고 petrol stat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다음은 주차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주차장을 배웠을 때 분명히 뭐라고 배웠을까요? parking lot으로 배웠을 거고 절대로 틀린 표현이 아니죠. 자, 캐나다나 북미권에서는 parking lot으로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하지만 영국은 어떨까요? 또 다릅니다. 자, 물론 내용 전달은 아마 될 거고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영국에서는 주차장을 car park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네 가지 추가적으로 차이점을 봤는데요. 자, 어떻게 보면은 예, 참 다르고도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영어를 영어, 어, 영국권이랑 북미권에서는 다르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내가 어학연수를 준비하고 있다, 아니면 여행을 준비하고 있다 하면 꼭 알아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